네가 못 찾아서 그렇지? 사과 그 파트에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래요?
찾아보면 있는데 문제풀이만 따로 했던 그 날짜가 안 적혀 있어가지고 알겠다.
음,
그냥 내가 해줄게. 그래. 할 때 한 번에 잘 들으셨으면 됐지. 특히나 이제 애들 중간고사 치기 전에
맞네.
그때 영상에 보면 다 있습니다. 근데 뭐 난 노인 뭐해 하지. 어?
네?
나 안 그러면 멀뚱멀뚱 네 숙제하는 거 기다려야 되잖아.
네.
자, 롤의 정리. 자, 롤의 정리부터 잠깐 보면 롤의 정리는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할 때 fa와 fb가 같으면 f'c가 0인 c가 하나는 존재한다.
음,
무슨 의미야? 뭐 아는 것처럼 응 그러지 마. 뭐 말인지 모르잖아.
네.
<laughs> 1번 문제 기준으로 보면 뭐 외울 때 뭐 롤의 정리는 뭐 실제로 뭐 수능에서는 이거를 직접적으로 쓰는 경우는 잘 안 나오고 요게 포인트거든. F'C가 0이 뭐냐? F'C라는 건 결국 무슨 말이야? 몰라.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 머리가 청순해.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F'C라는 거는 X가 C에서의 미분계수 혹은 X가 C에서의 순간 변화율.
생각.
넌 뭐 공부를 뭐 했냐? 아무것도 대답을 안. 또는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접선의 기울기가 X축과 평행하다.
아,
즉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F0 넣어보면 8이지?
네.
F3 넣어보면 얼마야? 9 빼기 9 플러스 8이니까 얘도 8이라. 이 친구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지만 0,8도 지나고 3,8도 지나네. 뭐 중간에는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생겼겠지. 맞아 아니지?
네.
그러면 요 0과 3 사이에 접선의 기울기가 0이, 즉 접선의 기울기가 x축과 평행한 C점이 반드시 하나가 존재한다.
어,
당연한 얘기겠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직선으로 이어져도 X축이랑 평행하지.
네.
그럼 이 위에 있는 모든 점에서 F'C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0.
이 나오는 거고. 대가리가 썩진 않았네. <laughs> 그리고 얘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 분명히 방향이 바뀌는 부분이 생기잖아.
네.
이 부분에서 F'C가 얼마가 되는 거야?
0.
이 된단 말이지. 반드시 한 개는 있어야 돼.
아,
연속이고. 롤의 정리 그냥 이게 다야.
음,
그래서 6번, 7번 같은 경우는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라. 뭐 이렇게 나오지.
네.
이런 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고. 얘는 이제 범위를 마이너스 3,0으로 잡아놓은 이유가 요 사이에서 구하라 이 얘기지.
네.
뭐 F'X가 얼마야?
3x제곱 마이너스 9.
얘가 0이 되는 C값을 찾아야 된다고. 3x제곱은 9, x제곱은 3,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요 구간 안에 있는 친구는 누구야?
마이너스.
그래서 이게 C가 되겠다.
어,
이게 다야. 뭐 어려운 거 없어. 간단해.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학교 시험에서 대단히 임팩트 있게 나오지도 않고, 롤의 정리랑 평균값의 정리 두 개 다 대단히 임팩트 있게 요 친구가 무조건 한두 문제씩 이렇게 나오는 것도 아니거든. 보통 이거 두 개 합쳐서 한 개 정도 나와.
네. 아,
그리고 수능에서도 이걸 직접적으로 구하는 문제라는 건 잘 안 나온단 말이야.
아, 그래서 이거구나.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에 수업 나갈 때는 좀 킵을 하는 편이지.
음,
근데 두 번째 문제풀이하고 이럴 때 보통 다 풀이해줘.
아,
그때 처음에 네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은 맨 처음에 선생님이 킵할 때 뭐라 그러냐면, 얘들아 X가 아니고 세모다. 킵하는 거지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다 라고 말했던 모든 파트를 한준택 씨는 안 했지. 자, 그 다음 평균값의 정리. 마찬가지야. 평균값의 정리라는 거는 말 그대로 평균값. 어디서 많이 들어봤잖아.
네.
어디서 들어봤어?
미분계수 파트. 아닌가?
뭐에서 들어봤는데?
뭐였지? 평균값.
뭐에서 들어봤는데?
어디서 들었지?
바보 천치 같은. 평균 변화에 였습니다.
아, 맞다.
얘도 마찬가지야. F1이 얼마?
F3이 얼마? 이거 얼마야? 20이네. 그러면 저 그래프는 분명히 요 두 점 1,4와 3,20을 지날 거야.
네.
그러면 요 점과 요 점 구간이 1부터 3까지니까 요 점과 요 점의 평균 변화율이 있겠지.
음.
평균 변화율이 얼마야?
평균 변화율이
뭐 식으로 불러도 돼.
델타 X분의 델타 Y.
더란다. 그러니까 얼마냐고. 식으로.
식으로요?
델타 X가 얼만데 지금.
어,
그러니까 내가 네가 델타 X 분해라고 말하기 시작하면 넌 그냥 그걸 외웠고 델타 X가 뭔지 생각을 안 하게 되는 거다.
X 중분의 Y 중분.
아, 그러니까 얼마냐고.
나 왜 갑자기 바보 됐냐?
X 증분이 얼만데 지금. 그러니까 너 증분이 뭔지도 모르고 델타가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앵무새처럼 뱉잖아 지금. X 증분 다른 말로
X 증가량
얼만데?
3?
왜 3인데?
예?
어디에서 어디로 증가했는데?
어...
어디에서 어디로 증가했는데? 난 놓고 기역자다 원래.
음?
어디에서 어디로 증가했어? 아니 어디에서 어디로 증가했냐니까?
음?
이래서 3으로 증가한 거 아니야?
아, 네.
그러니까 내가 네 뭐라 하는 거야 자꾸. 뇌 빼놓고 그러지 말라니까. 단어를 외우지 마. 내용을 생각을 해야지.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 델타 X 분의 델타 Y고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그런 걸 대답을 잘해야 공부를 하는 거지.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1,4에서 3,10까지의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8.
8이다. 물론 이 친구는 이렇게 안 생겼을 거야. 뭐 뭔진 잘 모르겠지만은 뭐 이렇게 생겼겠지.
네.
이렇게 생겼을 건데. 그럼 요 점부터 요 점까지 요 구간 안에서의 여기에서 여기까지 직선의 기울기와 같은 값을 가지는 또 prime C점이 있다. 그래서 롤의 정리는 prime C가 얼마?
0.
평균값의 정리는 prime C가 평균 변화율.
아,
그래서 둘이 같이 붙어 있는 거야.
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평균 변화율 8 나오는 거 찾으면 되는 거야. 저기서 접선의 기울기 8 나오는 점 찾으면 되는 거지.
네.
그럼 f prime C가 2C 플러스 4잖아.
네.
이게 8 나오는 점 찾으라 이 얘기야. 아, 그러면 x값이 2에서 2, 얼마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8이겠네. 이게 답니다.
그래서 뭐 15번부터 18번까지는 이제 그래프 보고 얘기하는 거지.
네.
예를 들어서 15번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AB에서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오겠냐. 하지마. 뭔 말인지 모르면서. 너 자꾸 뭔 말인지 아는 것처럼 그러지 말라고. 그게 더 킹 받는다고.
네.
킹 받게 말이야. A, B. 그럼 마찬가지. 요점 하고 요점에 뭐?
응?
너 뭐 듣고 있냐?
잠깐.
너 이런 설명하는 의미가 뭐가 있어? 평균 변화율, 직선의 기울기가 있을 거 아니야?
아, 평균 네.
이 친구랑 같은 값을 갖는 접선의 기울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네.
얘랑 기울기가 같은 접선이 몇 개 있겠냐고, 요 사이에. 몇 개 있겠어?
한 개.
요렇게 한 개 있겠지. 이 사이에 뭐 이거 말고 지금 접할 수 있는 위치가 있나?
아니요.
그런 얘기 하는 거야. 뭐 되게 어려워 보이는 18번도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사실 너는 지금 이 파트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래서 뭐 그렇게 내가 급하게 뭘 하려 그러지 않는 이유가 그건데.
예.
뭐 해달라 하니까 뭐 나도 놀고 있으니. 뭐 아무것도 해달라 안 하는 것보다 나은 해주는 거지. 다른 거 지금 필요한 게 천진데 필요한 것도 잘 못해. 얘도 마찬가지. 여기서 여기까지의 뭐?
평균 변화요.
직선으로 이렇게 했을 때 기울기가 있을 거야.
네.
저 기울기랑 같은 접선이 몇 번 나오겠냐 이거지. 여기서 한 번 나올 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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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 번 나올 거고. 이런 개념이 중요한 파트라서 또 처음 배웠을 때 잘 못하지. 니네는 맨날 수식 주고 뭐 수식 계산하는 거 이런 것만 하니까. 그제?
네.
사실 이게 답니다. 그래서 옆에 71페이지 문제를 봐도 1번 롤의 정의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의 합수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prime 해가지고 0 나오는 C값 찾으면 되겠지.
네.
이런 문제야. 4번도 마찬가지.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 그럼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1까지 평균 변화를 구하고 그 친구랑 똑같은 prime C값 나오는 C를 찾으면 되는 거야.
네. 어.
그냥 그게 다야. 7번도 막 거창하게 적혀있잖아?
네.
그럼 뭐 증명해가지고 괄호 안에 봐봐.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거나 같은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가 닫힌 구간 a에서 x까지 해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에서 x까지 미분 가능하므로, 이거는 그냥 앞에 붙이는 거야.
네.
연속이고 미분 가능 안 하면 롤의 정리고 평균값의 정리로 만족하는 애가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생각을 해봐봐. 연속이 아닌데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네.
연속이 아니지.
네.
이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두 점 잡아서 이거랑 같은 기울기 갖는 접선이 안 나오잖아.
네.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는 그냥 붙이는 거고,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x-f분의 x-fa, 이거는 그냥 기울기 구하는 거지.
네. 네.
네가 아까 그렇게 외쳤던 델타 x분의 델타 y고 x 증분분의 <laughs> y 증분이고, 이걸 나중에 어디서 써?
미분계수.
그래, 이게 여기 앞에 limit 붙이면 미분계수잖아.
네.
In C가 열린 구간 가에서, 열린 구간 가가 어디겠어?
열린 구간 A, A, X.
응, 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지?
네.
근데 F'C가 0이래 지금.
네.
이므로 그럼 F'C가 0이니까 위에 식에 는 0이겠지?
네.
그럼 fx 마이너스 누가 0이다?
FA.
왜냐면 분모가 0 되면 안 되니까 분자가 0이겠지?
네.
그래서 fx가 fa다. 그냥 이게 다야. 문제 읽고 생각하는 거. 그래서 이 파트 내용은 뭐 그렇게 뭐 어렵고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뒤에 내가 그래서 이거를 날짜를 불러주려다가 참은 게, 여기 맨 뒤에 15번 문제가 롤의 정리 문제지?
이거 딱 한 문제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영상이 있어.
아, 그래요?
2022년 9월 21일 날 있긴 있는데 그냥 내가 너희 뭐하나 싶어서 내가 해준다 그랬어 그냥.
아, 네.
<laughs> 안 어렵지 내용 자체는.
네.
결국 prime C는 0이고 prime C는 기울기고 뭐 그게 다 안 되는.
네.